지금 잠깐만. 스키니한 옷이 지금 집에 있나?
어? 어, 진짜 이때 말랐다.
오십구 킬로그램까지.
지금 육십칠 정도?
음. 예전, 정말 예전에 말랐을 때 입었었던 건데.
지금도 마른 거거든, 사실, 재중 씨는.
아, 지금도
오,
오,
말랐는데.
어, 많이 안 말라.
꽉 낀다.
아, 지금도 말랐는데.
아, 그래도 쫙 들어가네. 어, 들어가네.
엘리베이터인가요?
이걸 어떻게 입고 다니는 거야? 와.
아, 저게 참 어떻게 입고 다닌 거야, 저런 거.
이건 유행이 다시 오면 입으려고 지금 아껴두고 있는 건데 사실.
어, 어, 이거 뭐야?
와우.
좀 세다.
와, 강렬하다, 진짜.
어, 상견례 룩이에요?
이거 여자 아이돌 친구들도 입기 약간 소화하기 어려운 컨셉인데.
저게 실제, 실제로 여, 여성복이에요.
옷이에요?
어.
아.
아.
아니, 재중 씨가 패션 감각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여자 옷도 잘 어울려요.
어, 진짜.
근데 예뻐.
어.
예쁘다, 저거.
어울리잖아.
예뻐!
아하.
어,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근데 예쁘지 않아요, 저거?
너무
네, 되게
네.
예뻐요, 선배님.
예뻐요.
옷만 보면 어 뭐야, 어 어디 나가, 쇼 나가? 이러는데 실제로 입으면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응.
아니, 근데 선배님 너무 잘 어울리신다.
어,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어.
어, 너무 예쁘다, 이거.
요거 약간 리미티드 같은데?
네, 저 한정.
어.
재중 씨가 이런 라이더 자켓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야. 약간 옷빨이 좋으신 것 같아.
음.
이게 실제로 디, 어, 디자이너가 페인팅을 한 거라 이게 비 맞으면 다 흘러내린다고 그래가지고
아, 진짜.
어, 그래서 잘 못 입고 다녀요.
아.
아, 그래서 못 입어요?
화창한 날에만 입어야 하는.
이렇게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아, 한 번밖에 못 입고 진짜 엄청 비싼 거였는데 되게 비쌌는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것도 예쁘다.
우와.
이거 입고 한번 잠깐 구청을 갔었는데 사람들이 너무 쳐다봐가지고 옷이 너무 화려해서 예쁘지
아, 이게 구청룩이에요?
네, 구청 갈 때 입는 옷이에요.
않아요?
어, 근데 의상이 재중 씨 전반적으로 좀
와.
네.
화려하네.
좋죠, 좋죠.
어, 화려해.
찍 말해줘. 구청 가서 신분증 딱 내밀고 그 다음에 이제 아, 감사합니다 하고 일어났을 때 딱 찍 보여주고.
아.
바로 있어요. 아니, 핸드폰 줄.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에?
야, 이거 뭐야.
어머나.
와우.
핸드폰 줄이에요.
핸드폰 줄이라고?
네.
핸드폰 여기 있는 거지. 핸드폰 여기.
저 실제로 저
대박이다.
이렇게 핸드폰이 딱
하고 다녀요.
와, 대박이다.
있다.
화려한 걸 진짜 좋아하신다.
이게 뭐야?
야, 이거 뭐예요?
우와.
아, 팔, 기부스 할 때?
기부스?
팔 부러졌을 때 이게 제작해가지고.
실제로 저렇게 제작을 해서 네, 썼어요.
이것도, 이것도 팔 부러졌을 때. 저것만 하면 이제 지루하니까, 지, 지겨우니까 무난한 이제 검은색으로.
또 저기 우리 같은 사람들은 또 스타일 중요하니까.
그럼요.
예.
자,
뭘 드실까요?
짜장을 한번 해보자. 짜장.
짜장.
와.
짜장! 이영복 셰프님 앞에서 이제 짜장은
그러니까.
아, 예, 예.
아, 우리가 많이 도전은 도전 안 했는데.
어, 이게
아하. 야. 재중 씨는 재중 씨만의 레시피가 있기 때문에
아, 좀 되게 부담스럽기도 해요. 선생님이 옆에 계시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들어와, 들어와. 큰 판이 있나? 자.
우와, 웍이 엄청 큰데?
와우.
오,
저걸 갖고 있는 것 자체가.
어, 많이 만드나 본데?
와, 저때 진짜 김치 엄청 담갔지, 저거 진짜 무채.
맞아.
저게 솔직히 이 사람 저 사람 나눠주면 부족해요, 결국에.
어.
어.
그리고 손이 커, 영재 씨, 아니, 그러니까 재중 씨가
맞아, 맞아. 손이 크신 것 같아.
이야, 잡채도 한 대야를 그냥.
와, 잡채 만든 거 봐요. 아니, 무슨 추석인가 봐.
그러니까요.
아무래도 출장이 많다 보니까 한 번에 쉬는 날에 대용량으로 무조건 만들어놔요.
아.
대단합니다.
그치, 쉬는 날에.
야, 아시아의 슈퍼스타는 쉬는 날 짜장을 만드네요.
짜장을 볶아봅시다.
오, 오, 어, 이거 어디서 배웠네?
어, 진짜요?
네.
어, 예, 짜장의 정석입니다. 짜장은 저렇게 기름에 한번 튀겨줘야 돼요, 짜장장을.
와, 정석.
춘장을 한번 튀겨야 된다.
예.
그 딱 중간 느낌이 있더라고. 애들이 살짝 몽글몽글해지는 것 같은 느낌.
와, 칼질 너무 잘하셔.
칼질 너무 잘하죠.
오, 야, 파 넣고, 보통 짜장에는 양파를 많이 넣죠.
이야.
짜장이 양, 양배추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기본적으로.
아, 저 끄트머리만 잘라가지고. 아.
오이, 야, 천재적이야.
아, 아주 스킬이 또 남다르시네.
아, 똑똑해.
어, 이거 중국집에서 일했나? <laughs> 중국집에서 쓰는 그런 칼질법인데.
이야.
자, 어, 넘친다, 넘쳐.
와, 근데 진짜 손이 크시다.
손이 커요.
와.
자, 조사볼까? 고기를.
어, 삼겹살을 사서 더 고소할 것 같아요.
우와!
아, 맛있겠다.
삼겹살이 더 맛있죠.
그래서 고기만 보면 뭐 침이 돌아.
사실 우리가 짜장면 배달시키면 고기 너무 조금 있어가지고 근데 내가 만드는 거니까 그냥 한 바가지
맞아.
많이 넣어야죠.
넣네. 어.
푸짐하게 줄 수 있으니까.
좋아, 좋아. 다 했어. 옛날 그 노래 생각난다. 짜증날 땐 짜장면, 우울할 땐 울면, 복잡할 땐 볶음밥, 탕탕탕탕 탕수육.
복잡할 때 볶음밥.
저 여보세요. 전혀 몰라요, 지금. 아, 좀 얘기를 해주고 하세요.
몰라요?
어, 근데 진짜, 어, 네.
이거 왜, 왜, 뭐, 엠지 세대들 유행인데 이 노래가 왜 몰라요?
아니, 잠깐만, 뭐 지금 엠지들은 몰라요, 지금 이거?
네, 못 들어.
중국집 가서 중국 음식 먹을 때 부르는 노래 같은 거 없어요?
저, 그, 그냥, 그냥 먹는데?
고기를.
아, 맛있겠다.
짜장면은 삼겹살로 하면 정말 맛있죠. 돼지 그 기름도 우러나오고.
와.
아야.
짜장면에 대파가 들어가는 게 오, 신선합니다.
대파.
그러니까 대파가 들어가네.
진간장.
다진 마늘.
다진 마늘.
아, 전 양배추를 너무 사랑해요.
그 양배추 다 죽잖아요, 숨이.
맞아요.
그렇죠?
저게 한두 번 해본 먹지 이게 솜씨가 아니에요.
알바 많이 해봤지.
아르바이트를 많이 하셨어요?
일단 육 학년 때 처음으로 한 게 신문 배달했었고.
신문 배달.
다복하지만 유복하지, 유복할 순 없다. 왜냐면 그 부모님 두 분이서 그 여덟 남매를 다 키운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힘든데.
용돈을 그러니까 받은 적이 거의 없었어요, 어렸을 때. 두 번 받았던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스스로 돈을 한번 벌어보자 했던 게 육 학년 때였으니까.
육 학년 때?
열세 살인데?
와.
나중에 이제 제가 서울 상경하고 나서 지원을 거의 뭐 못 받았었기 때문에 사실.
음.
이건 되게 웃긴 건데 영화 보조 출연 알바 같은 거 한번 해봤고, 전단지 돌리기 뭐 주유소 잠깐 해봤고, 공사장 한번 해봤고.
진짜.
음.
그랬구나.
어, 어, 그런 또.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연습생 생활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 일용직이 아닌 이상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고정 수익이 안 나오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십삼 년 전에 일용직 하루 하면 구만 원에서 십일만, 십이만 원 정도까지도 받았어요. 네.
진짜 아르바이트 안 하셨을 것 같은데.
재중 씨도 알바 많이 했구나.
그러셨네.
아우, 고생 많이 했네.
몰랐어요, 저는.
또 그런 단계가 있기 때문에 또 지금 재중 씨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자, 여기서 짜장을.
어, 나 근데 재중 씨 대단한 게 뭐 특별히 이렇게 계량이 없어.
그러니까요, 막 눈대중으로.
어, 그냥 막 눈대중으로.
양이 좀 많으니까 저는 두, 두 개 반 정도.
설탕.
여기에다가 아, 그게 안 들어갔지. 자, 가게 맛을 내려면 또 이제 뻔히 들어가요. 꼭 들어가요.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양이 좀 많으니까 반 스푼. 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이게 약간 가게 맛.
조미료의 연금술사.
여기다가 이제 전분. 저 전분 가루.
어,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저렇게 바로 넣어, 그냥?
네.
원래 전분물을 섞어서 하는데 그냥 넣네.
그러니까 저는 유니가 아니라 간짜장이기 때문에 지금 야채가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 채수를 이용해서 그냥 가루만 뿌려서 저렇게 해도 그냥 괜찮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분이 뭉치지만 않게 잘 섞어주면.
시간 절약 때문에 전분물도 안 만들고 바로 그냥
넣어버리네.
고기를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 중국집은 없을 거야.
야, 이러면 뭐 너무 맛있죠.
금방 뚝딱했다.
와, 근데 진짜 뚝딱했다, 진짜.
어.
응. 아, 맛있겠다.
아, 맛있다.
귀여우시다.
아, 이거 너무 맛있어. 오늘 뭔가 이 신의 기운이 뭔가 내려왔어. 이거는 그냥 간짜장 아니야. 황제 중에서 황제, 황재중 간짜장. 예.
황재중 짜장.
영웅재 중식당.
영재 중식당, <laughs> 영재 중식당.
저러면 중국집 갈 필요 없죠.
밥을 하나만 꺼내야 되겠다.
어, 맛있겠다.
우와, 짜장밥.
짜장밥. 음, 냉동?
냉동밥?
냉동밥.
아, 배달 음식 할 때 남는 거.
배달시킬 때 보통 이제 공깃밥 하나 주문하면은 하나당 이제 천 원. 근데 즉석밥을 사 먹으면 천 몇백 원이란 말이지. 근데 이게 압도적으로 싸다고.
싸네요.
전 이걸 추천드립니다.
오, 되게 알뜰하다.
배달할 때 공깃밥 추가를 늘어야겠어요.
어, 그러네.
아시아의 스타도 백 원, 이백 원을 아낍니다. 여러분.
아무리 재물운이 있어도.
맞아요.
아무리 재물운이 있어도 백 원, 이백 원 아껴야지.
자, 짜장을 내가 올리고 싶은 마음대로.
와, 맛있겠다.
온 고춧가루 이렇게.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뿌려야지, 짜장은.
아우야.
와, 너무.
아, 맛있겠다.
어, 진짜
솔직히 반찬 필요 없잖아요. 저거 하나 해놓으면.
맛있겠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나 이제 중국음식 당분 안 시켜 먹어도 돼.
아, 안 시켜.
여기서 먹으면 돼. 음.
어?
자기야, 일로 와봐. 자기야.
또 왔다. 저, 저, 저 사람 또 왔다.
브이알 체험 같아요.
이건 너를 위한 짜장이야.
와.
저기서 이제 멈추지. 결제해야 다음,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어.
아, 해봐. 짜장. 어때, 맛있어? 아직 안 줬지롱.
아직 안 아직 안
야, 짜장 flirting 장난 아니다.
짜장을 소분을 뭐 요 정도면은 밥 한 끼 딱 먹을 정도 크기니까.
아, 저렇게 소분을 다 해놓는 거구나.
아유, 살림꾼이에요.
와.
고기 양도 적당하게. 나 먹은 거 하자면 한 일곱 개 나왔네.
야.
저렇게, 저렇게. 아.
날 잡고 할만하네요.
자, 이동하거라.
두고두고 먹으면 좋죠.
사실 저 양 한 다섯 번 먹으면 끝나요.
아, 다섯 번?
와.
황재중 짜장밥.
와.
다들 첫 짜장의 기억 같은 거 없으세요 혹시? 추억이나?
아, 있지. 진짜.
짜장은 추억이지.
저는 오, 육 학년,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 막 이때가 아이엠에프 때 딱 걸쳐있을 때여가지고 외식은 진짜 불가능한 상태였어서.
아, 힘들 때. 꿈도 못 꿨을 때.
맞아 맞아.
저희 첫 짜장은 옆집 친구 집에서 이제 다 먹고 내다 놓은 어? 그릇을 어. 맛보고 맛봤어요. 그 그릇에 짜장 소스를 맛봤는데 면은 다 먹었는데 약간 장이 좀 남아있을
아,
밑에 장들 좀 남잖아.
때. 예.
소스를.
어, 그런 또.
아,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게.
뭔지 알지? 어.
아, 근데 지금 이렇게 삼겹살 넣어가지고 짜장면 먹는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행복한 거예요.
진짜 완전 성공하셨다.
네. 완전 성공했죠.
그러니까.
전 중국 음식에 그래서 좀 미련이 좀 있습니다.
아, 추억이 있고.
예, 예.
성공했다, 성공했어.